안녕하세요. 7월 12일 화요일장 시작하겠습니다. 5,700원짜리를 뚫어주면 약간의 상승이 있을 거라 판단으로 매수 후 머뭇거려 빠른 매도 처리를 합니다. 한 번 더 빠르게 상승할 거라 판단으로 매수를 했으나 밑장 빼기에 당하고 말았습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일봉 차트상 상승 흐름으로 보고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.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좋은 게 존버 중입니다. 11선을 이탈하지 않고 우상향 판단으로 계속 존버 중입니다. 존버 덕에 저의 매수 타점까지 터치해줬습니다. VI까지 갈 거라는 판단으로 한 번 더 존버해봅니다. 예상한 대로 VI까지 날아갑니다. 더 버티고 싶었지만 마이너스가 아닌 플러스 수익 줄 때 뒤도 안 돌아보고 매도 처리합니다. 예상한 대로 VI까지 가졌네요. 아, 배 아파라. 오늘은 종목 한 개만 들어갔으며 SK5 스펙에 물리는 바람에 기빨려서 불안한 마음에 더는 못할 것 같아 여기서 멈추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원하는 자리가 나타나지 않는군요. 오늘은 존버가 승리했으며 존버 덕에 티끌을 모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끝!